오늘의 집은 방이 다섯 개, 화장실 세 개, 중정 테라스, 그리고 이렇게 넓은 루프탑 테라스까지 있는 가성비 정말 좋은 집입니다. 거실 공간은 오천백오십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복층의 파이브룸이기 때문에 세대 분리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점은 많은 구성원들이 거주하셔도 충분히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자, 복층 공간 층고조차도 다른 복층은 낮아서 돌아다니기 힘드셨잖아요. 오늘의 집의 복층은 제일 낮은 곳이 이 미터, 제가 서 있는 곳은 이 점 삼 미터, 기준층과 동일한 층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촬영하는 현장은 기존에도 촬영했던 그런 현장인데요. 오늘은 복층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구독자분들이 문의도 많이 오시긴 하는데 복층을 궁금해 하셔서 촬영을 나왔고요. 오늘의 집은 방이 다섯 개, 화장실 세 개, 중정, 기준층과 다 똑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루프탑 테라스까지 넓게 빠져있는 집인데요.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서 꽃놀이도 많이 가시고 물놀이도 많이 가시는 분들 많으세요. 뭐 캠핑도 가시고 그런 공간을 여기서 하세요. 왜요?
벌써 물놀이 가요?
어, 물놀이 가죠.
<laughs> 아, 알겠습니다.
왜 지금 봄이면 물놀이 못 가요?
아니, 본인이 반팔 입고 있다 벌써 물놀이 간다고.
<laughs> 어, 이 한번 지금, 지금, 지금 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더워. 물, 물놀이하러 가야 돼.
네, 위치도 설명해 주세요.
자, 위치 같은 경우는 운정역 도보 삼 분에서 오 분이면 충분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우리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까지 있기 때문에 걷기 싫어하시는 분들이나 가볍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대중교통 이용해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복층 파주에서 운정역에서 가장 가까운 신축에서 파이브룸 복층을 뽑으라고 한다. 저는 가성비 대비 이 집을 저는 추천드리긴 합니다. 추천드리긴 하지만 취향이 다르시기 때문에 비교해서 보실 수 있게 준비 잘 도와드릴 테니까요. 전실부터 한번 떠나보실까요? Let's go! 오늘의 집은 소개해드릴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진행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 포인트의 색상은 정말 고급진 블루 색상이고요. 전실 공간은 정말 넓진 않지만 그래도 뭐 신발장이 네 칸 정도 있으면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이긴 합니다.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고요. 벤치 공간에서 뭐 어르신들이나 자녀분들이나 앉아서 쉴 수 있게 준비를 잘 해놨고요. 안으로 들어와 보세요. 자, 내부로 들어오기 전에 거실로 가기 전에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인데요. 여기 방 사이즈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창 같은 경우도 이중창으로 케이씨씨 창으로 잘 되어 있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 혹은 우풍 같은 경우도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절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실과 지금 기준층에 있는 방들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옵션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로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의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욕실인데요. 욕실조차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자, 사이즈 여유롭게 잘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가 없는 거는 살짝 아쉽긴 하지만 샤워 칸막이가 있어서 그래도 이걸로 대체 가능합니다. 코너 선반까지 잘 준비되어 있어서 용품들 잘 올리시고요. 그리고 없는 거 없습니다. 여기 뭐 굳이 설명할 게 많은데 따로 설명을 안 드리고요. 비데까지도 옵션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말 넓디 넓은 오천백오십 사이즈 나오는 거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엄청 넓네요.
<laughs> 어떠십니까?
어, 근데 복층이 있는 파이브 룸인데 기준층 거실이 정말 넉넉한 것 같아요.
자, 거실이 정말 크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들이 정말 많아도 여기에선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의 장점은 지금 전창, 창까지도 정말 큰데 서브 창까지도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환기도 굉장히 좋고요. 티비 아트월은 광폭 타일로 고급스럽게 잘 해놨고요. 그리고 소파 아트월은 그 실크 벽지가 아닙니다. 요거는 친환경 페인트고요. 만약에 소파를 놔둔다고 하시면 끝에 붙이지 마시고요. 여기 가운데 쪽에 거리감이 있다 보니까 가운데 카우치 소파 놓으시고 뒤에 마사지 베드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마사지 베드를 좋아하세요?
아, 저 마사지 베드 놓고 싶은데 집에 놓을 데가 없어요.
알았어요.
그래서 진짜 이사 가게 되면 마사지 무조건 놓을 겁니다. 자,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 기역자로 잘 되어 있는 거 보시죠? 그리고 가스 쿡탑 삼 구 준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창 요즘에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거실창과 같이 열어두면 맞통풍으로 환기 엄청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사각식품을 잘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은 색감 다르게 이렇게 느낌을 줬고, 벽면은 폴리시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음식물이 튀더라도 금방 닦을 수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여기는 이렇게 양문형으로 이렇게 두 칸이 되어 있어요. 여기 싫으시다고 하시면 비스포크 냉장고 어차피 냉장, 냉동, 김치 냉장 이렇게 놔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어 식탁이 어때나 지금 딱 보이시지 않습니까? 가운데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이렇게 팔 인용을 놔두셔도 충분하게 팔 인에서 십 인까지도 식사할 수 있는 식탁 공간 마련됩니다.
팔 미터요?
아, 사 미터, 그러니까 사 미터 팔 인 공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태클 거는 거예요, 나한테?
아, 아, 아.
올라가고서 안방 가기 앞서서 여기부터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복층 올라가는 짜투리 공간이기 때문에 이쪽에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도 깨알같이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곰곰이 생각해봤어.
저거 와인 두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 알겠어요.
곰곰이 생각해 봤다고.
알겠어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여기 뭘 넣어야 될까? 그러니까 우리 임실장 얘기한 것처럼 와인 넣어주시면 돼요. 밥 먹으면서 와인 바로바로 빼다가 이게 나발부지 마시고요.
네. 어, 어디 가세요? 다용도실 보여주셔야지.
아, 다용도실. 아, 두 번째 방도 설명 안 했구나.
네.
아, 지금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자, 다용도실도 이 점 일 미터에 일 점 구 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사이즈 여유롭게 잘 되어 있고요. 탄성 코팅 잘 되어 있고 전창도 마찬가지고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기준층 설명했듯이 어, 워시타워를 올리지 않고선 양옆으로 놔두셔도 괜찮고요. 내가 선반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기본으로 옵션으로 들어가니까요. 요거 해치지 마시고 이렇게 뭐 따로 놔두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방 가보시죠.
왜 이렇게 급하세요?
아, 오늘 설명할 게 너무 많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지루하실까봐. 지루하면 안 되잖아요. 자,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첫 번째 방보다 사이즈는 살짝 작아요. 근데 전창 같은 경우도 준비 잘 되어 있고 옵션은 에어컨 준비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자녀분을 쓰기보다는 제가 보기에 방이 너무 많다 보니까 주방 옆 다용도실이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는 여기는 창고식으로 사용해도 굉장할 것 같아요.
저게 부족하다고요?
부족하신 많죠. 왜냐면 이렇게 대가족이 살, 대가족이 무조건 방 써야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대가족이면 무조건 방 써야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자, 메인 안방인데 여기는 기가 막힌 공간이 있어요.
안방, 와, 매력적입니다.
자, 안방 세 번째 방인데 여기 공간 사이즈 여유롭긴 한데 진짜 여기는 침대만 딱 놔두시고요. 제가 기준층 촬영했을 때 제가 설명드렸듯이 빨리빨리 따라와 보세요. 여기에 이렇게 중정 같은 테라스가 있어요.
어우,
테라스가 또 바닥이나 벽면 같은 경우를 그냥 뭐 시멘트 발라놓은 게 아니라 되게 고급지게 우드로 다 잘 해놨기 때문에 지금 등까지도 보이십니까?
어우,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딱 가운데 딱 원형 딱 테이블 고급스러운 거 놔두고. 자, 문 같은 경우는 우리 임 실장님이 좀 아까 잘못 밀어놨어요. 이걸 밀어야 되는데 잠깐만 당겨놔가지고 이렇게 지금 제가 열어, 열어놨고요. 요즘 날씨 좋은 날씨에 이렇게 바람 쐬기 괜찮고 커피 마시면서 뭐 차 한잔 마시면서 책 보거나 영화 보거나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우더룸과 파우더룸은 이렇게 여성분을 위한 파우더룸 준비 잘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은 드레스룸에도 제가 말씀드린 환기가 안 되면 안 돼요. 환기가 안 되면 곰팡이가 금방 슬기 때문에 옷도 숨을 쉬어야 됩니다.
옷도 숨을 쉬어야 한다.
이제 나중에 이게 제 명언이 될 거예요.
<laughs>
나중에는 다른 유튜버들도 그럴 수도 있어요. 옷도 숨을 쉬어야 된다 말할 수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수납 공간 충분하게 여유롭게 다 가능하고요. 자, 부부 욕실도 사이즈는 괜찮아요. 자, 김 팀장이 서 있어서 샤워하기도 괜찮고 메인 욕실과 좀 다른 게 타일은 좀 다르고요. 여기 좀 살짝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동일한 거는 비데가 여기도 옵션이라는 거, 사이즈 크다는 거, 그래서 샤워 다 가능하다는 거.
사이즈가 크다는 거.
그러면 김 팀장은 복층을 올라가야 되는데 김 팀장이 그냥 올라가면 재미없잖아요. 제가 홍콩 할맹이신 알아요?
몰라요.
홍콩 할맹이신 몰라요?
저는 뭐 엠지라서.
아, 그렇구나. 홍콩 할맹이신 올라가서 제가 올라가겠습니다. 자, 보시죠.
네.
자!
땀 좀 닦으세요.
어, 뭐야, 이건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와, 지금 너무 덥네요. 자, 여기가 복층 공간 거실인데, 복층 공간 거실은 정말 뭐 기준층 거실처럼 넓진 않아요. 넓진 않지만 이쪽에 소파 한 이 인용 정도 놔두시고 티비 놔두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책상을 여기에 붙이시고 컴퓨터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복층의 장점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깊고 길게 잘 되어 있어서 모든 묵은 짐들이나 뭐 캠핑 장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넣으셔도 좋아요. 그럼 네 번째 방 가시죠.
좋을 것 같아요.
와, 네 번째 방. 와, 힘들다. <laughs> 자, 네 번째 방 사이즈 정말 좋아요. 안방 사이즈처럼 정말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수납 공간이 제가 거짓말 안 하고 이 안쪽 공간이 거의 이 점 오 미터 정도 돼요. 폭이 이 점 오 미터, 길이가 거의 한 삼 미터가 넘기 때문에 모든 짐들 수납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창까지 전창도 마찬가지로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층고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친구, 여기 기준층이 거의 이 점 삼부터 시작하는데 여기가 이 점 삼이에요. 제일 낮은 층고가 이 미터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인데요. 마지막 방은 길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이 길이조차가 거의 모든 파주에 있는 안방 사이즈보다 더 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이즈 정말 길게 직사각형으로 잘 나와 있고요. 여기 밑에도 수납 공간 있는 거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복층 공간에 욕실이라고 하면 되게 작을 거라 생각하지만, 층고 낮을 거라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김 팀장이 이 미터 살짝 안 되는 거 아시죠? 김 팀장 되게 키 크게 잘 나오잖아요.
네, 그렇다고 할게요.
작게 나오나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자, 국내 남성분들, 여성분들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없는 건 없습니다. 다 뭐 선반부터 해서, 아, 그게 없다.
어떤 거?
비데가 없네.
그리고 부스가 없다.
아, 부스, 부스 없어도 돼. 비데는, 하, 비데는 일찍 쓰세요.
오케이.
<laughs> 깔끔하죠?
<laughs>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라스 나가기 전에 저희는 매너 있는 사람이니까 신발을 갈아 신고 갑니다. 루프탑의 테라스인데요. 길이가 팔 미터가 넘고 폭도 이 점 거의 중반까지 가기 때문에 풀장을 설치하시든 텐트를 설치하시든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좋은 날씨에는 당연하게 뭐 카페처럼 만들어도 되고 캠핑 분위기를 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집 어디라고 했죠?
파주 상지석동.
상지석동인데 운정역이랑 도보로 삼 분에서 오 분 거리고요. 대중교통도 우리 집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이제 버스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이쪽으로 문의 주시고요. 아래 텍스트 클릭해서 상세 내용 확인하면서 저희가 이 집도 보여드리면서 복층을 보고 싶어요. 그럼 저희가 투어식으로 많은 복층도 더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문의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항상 행복하십시오. 김 팀장도 행복할 겁니다.
갑자기요?
뜬금없나요?
네.
날씨가 덥고 너무 힘들어서 지금 갑자기 되게 좋은 말만 하고 싶은 거야. <laughs> 자, 김 팀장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